김치가 익을수록 맛있는 거 알죠 여러분들? 변은 고개를 숙일수록 맛있다. 저 지금 고개 잔뜩 숙였어요. 나이스.
잠도
바로 쓱싹김치.
내가 처치한 악몽으로 후회하고
솔직히 리븐을 요네로 top에서 이긴다는 건 말이 안 되긴 해. 근데 그렇다고 버틸라고 해도 버텨지지가 않아서 그냥 억지로 칼을 들어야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러니까 막말로 텔포 들고 그냥 방패 산 다음에 뭐 착취나 기발로 버틸 수는 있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그게 안 돼. 그냥 파밍을 못 해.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뚫어야 되는 느낌?
죄책감에 시달리는 네 자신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자탄은 널 찾아갈 거다.
근거리 미니언 칠 때 살짝 Q. 살짝 당겨볼까? 리븐은 살짝 거리 조절이랑 심리전을 잘해야 돼.
네 힘을 떨쳐버려라.
이거는 이렙 찍혀가지고 뺄게요. 바람만 모아놓고 살짝 앞으로는 안 쓴다는 느낌. 아 잠깐만.
사람 하나 망치지
아 못 질렀네. 아 나 이거 큐 삼 다 끝났네 슈발. 근데 리븐 상대로 여기 라인 걸쳐놓으면 좋긴 함. 이거 리븐이 살짝 라인 관리 잘못했다. 원래 초반에 좀 압박할 수 있는데 리븐이. 이러면 내가 삼 렙 먼저긴 한데.
퍼스트 블러드.
아 찍혔네.
내 검을 받을 가치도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스킬 다 빠졌으니까 살짝.
강철 그리고 이 영혼
얘 개각 잡으려고 하긴 할 텐데 내가 먼저 가. 내가 먼저 가.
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
어 다행이다. 쇼 붙였는데.
진실을 말하라.
이거는 직관 척하고 그냥 한번 받을게요. 얘네 둘이 같이 경험치 나눠 먹는 거라 다이브 하면은 나 받을만해 한번. 리븐 점화도 빠져가지고 이러면 받을만해요. 여기서 잘하면 돼.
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싸워야 한다.
선입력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까비? 아 빼도. 원래 잘하는 애들은 일부러 붙은 다음에 안 때리거든? 그마쯤만 가도 다이브 하려고 할 때 요네가 선 더블유 딱 선입력 할 거 알아가지고 안 때리는데. 아 근데 이거 뺏겼네 무력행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카림 아래에서 나올 텐데. 늦어가 아니라 지금 일 킬 삼 데스를 쳐받고 늦어 이러고 있으면은 싸기 전에 얘기라던가 이미 싸놓고 기저귀 바꿔달라는 건 뭐가 달라요? 헤카림 노고. 잘 흘렸다.
처치했습니다.
웨이브 손해보는 것도 없고 bottom dive도 성공했고. 리븐 점화랑 궁 뺐으니까 이번 턴에는 싸울만 하거든요. 이번 턴에 헤카림 오는 거는 진짜 그냥 게임 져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탈진 안 썼어도 됐을 것 같긴 한데 확실한 게 좋잖아? 이 요네라는 챔프는 자기가 언제 강하고 약한지를 확실히 알아야 돼. 이게 진짜 칼챔은 한틱 싸움이라서 내가 칼챔을 하려면은 이런 디테일을 진짜 너무 잘 알아야 돼. 와! 아무것도 안 되나? 씨, 이게 미드 차이 때문에. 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
사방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존나 세네 그냥. Bottom 해줘! 해야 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놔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육류충은 좀 빡센데. 얘 그래도 아직 월식이 안 떠가지고 할만해. 월식보다 내가 몰락을 먼저 뛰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한테 왜 그래요 진짜. 아래만 해줘 형들 진짜. 나 많은 거 안 바래. 나한테 투자하는 거 안 바래요. 나 혼자 알바해서 대학 가고 취업할 테니까 제발 나한테 용돈 달라고만 하지마. 알겠지 형들? 나 용돈 줄 형편 안 된다. 나 금수저 다이아수저 아니에요. 저 흙수저예요. 제발 부탁할게. 이거 내가 아래 가줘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여기 리븐 간다.
제압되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이런 암살자 많은 판에는 닥치고 선파자 올려야 돼요. 철갑궁으로 못 버텨요 이거.
내 상처, 약자가 아니라 축복받은
이거 내가 top dirty 빨리 하고 아래 내려가는 거 괜찮아 보이는데? 이러면 손해 없긴 하거든.
잠시만요.
이러면 무조건 빡생겼잖아. 나 씨에스도 손해 안 보고 더티 한번 해가지고 라인 반반에 리본도 올 수 있어서 그냥 붙어, 붙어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악마의 형상은
아, 씨. 아, 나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게 에코가 나는 하, 물론 내 잘못이긴 한데 난 에코가 좀, 좀 석이 나가는 게 얘가 bottom moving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bottom 억제기를 밀라고 한 건데 라인에 그냥 Q 뿌리고 그냥 내 지금 센 거 이용해서 그냥 여기 본대 합류만 해도 솔직히 그냥 개이득인데 고열을 너무 빠네 저 형. 근데 고열 빨아도 사실 캐리 못할 것 같은데. 아니 저런, 저런 플레이를 할 거면 사실 텔을 들어줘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!
트리플 킬!
지지.
소환사분의 게임을
에이. 제가 얼마 전 랜드에서 아뚱이한테 굴삭기 운영을 당했는데 top도 영향력을 뿌려줄 수 있다라는 운영을 배워버렸어요. 나 깨달았다. 방금 봐 솔직히 top 영향력 미치지 않았어요 형들? 하... 뭐냐 이거? 제드 아이디 미드 모임? <laughs> 디귿디귿 덜덜. 저마제드네. 마장 뜰 거야 저거? 그럼 나도 쪼여야 되는데. 아, 나 라인 밀면 안 되는데. 밀려났네. 어행이 잘 도와주네 초반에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는 중. 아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걸 손해보네.
영원 세계 실수가 그대를 죽음으로 내몬 거요.
풀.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표창 피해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우. 후. That guy. 자, 저는 이 킬 먹고 템 사온 요네. 여기서 제드 집 안 보내면은 미드 끝이요. 리신이 올 수도 있어가지고 위쪽에 살짝 와드 하나 하고 아마 칼부 먹을 것 같긴 한데. 제드 노플이요! 나이스! 켜레! 야, 근데 top하다가 미드 오니까 그냥 미드 애들이 왜 이렇게 존나 족밥처럼 보이냐? 이게 바로 모래주머니 수련법? 상대가 안 보여서. 제드 그림자 빠지면은 그냥 무조건 앞으로 박는 게 좋긴 해요. 피해주고 그림자 빠졌죠? 자, 지금 착취 이용해서 앞무빙 찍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짝 포탑 거리 조절하면서 W, Q까지. 야무지죠? 그냥 딜교. 제드가 점화 있고 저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이번 턴에 더블유 큐 다 다 맞으면은 원콤 날만 하거든. 살짝 그림자를 나이스. 이러면은 킬가 없어요. 이러면 리신 오는 것만 좀 조심하면서 아랫 무빙 살짝.
제가 지금 주도권을 잡고 있는데도 안전하게 하는 이유가 플래시가 없어. 그리고 내가 제압골이라서 상대 리신이 안 보이기 때문에. 리신 bottom에 찍혔고, 이러면 제드 그거 없으니까 살짝 이러면은 뭐 무난하게 제드 점화랑 궁턴 뺐죠? 이대로 직각이 조금 아쉬운데 경험치만 받아먹자. 이거 제드가 나 킬각 잡을 수도 있어서.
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.
점멸 있거든요 제드? 이거 나 킬각 잡힐 수도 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캐리! 그러니까 이런 변수를 항상 생각을 해놔야 돼. 뭔 말인지 알죠?
없이 많은 가면이 주어진
학살 중입니다.
다 잡아! 죽여라 그냥! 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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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이렇게 빼면은 쇼맨십까지 어떤데요? 요네 큐삼타는 불츠 그랩의 면역이라는 거. 김치가 익을수록 맛있는 거 알죠 여러분들? 변은 고개를 숙일수록 맛있다. 저 지금 고개 잔뜩 숙였어요. 나이스. 아 씨발 이건 틀어야겠다. 지지. 아 내가 이래서 미드를 안 하려고 하긴 해요.